1991년 3월 26일 대구 성서초등학교에 다니는 5명의 소년이 도롱뇽을 잡으러 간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그들은 친구였고 평범한 9세에서 13세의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들이 돌아오지 않자 부모들은 와룡산 일대를 수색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아무런 흔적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처음엔 단순 가출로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들은 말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가출을 할 이유도 없는 아이들입니다. 이후 경찰과 군 병력 약 30만 명이 투입되고 전국에 수배 전단이 뿌려졌습니다. 개구리 소년 사건은 전국적 관심을 모은 실종 사건이 되었죠. 하지만 아이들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1년 후인 2002년 9월 한 등산객이 우연히 발견한 것은 옷이 그대로 남은 채 엉켜진 5개의 백골이었습니다. 발견 장소는 와룡산 등산로 근처, 실종 장소와 매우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두개골엔 강한 외부 충격, 일부에선 철사로 눌린 흔적도 있었습니다. 경찰은 초기에 사고사라고 발표했지만 시신 상태는 그 어떤 사고로도 설명할 수 없었죠. 수많은 의혹, 수많은 추측. 당시 사회적 혼란, 정치적 배경, 군사훈련과 연관된 루머까지 다양한 이야기들이 떠돌았지만 이 사건은 끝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2025년 현재까지도 개구리 소년 사건은 미제입니다. 5명의 어린 희생자들은 왜 죽었는지도 모른 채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날 아이들은 도롱뇽을 잡으러 간다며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기다린 건 죽음이었습니다.